네, 안녕하세요. 제 첫 수업은 저희 사랑하는 딸과 딸 친구들 위해서 제가 준비했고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병원에 친구 의사가 COVID 양성이 나오는 바람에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집에 못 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 딸은 현재 증상이 하나도 없고요. 그래도 다행히 딸 친구들은 다 오기로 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 MJ는 그전에 한번 보셨죠? 제가 총 기초를 직접 가르쳤고요. 또 나머지 친구 3명은 다 군대를 갔다 왔기 때문에 총의 경험은 있지만 신기하게도 아무도 총은 없다고 합니다. 해서 이 수업은 기초 방어사격 102A고요. 또 당연히 총 안전서부터 사격장 규칙, 또 안전하게 총을 다루는 법부터 가리키고 정확한 사격과 방어 사격을 가리키려고 합니다. 네, 수업 날은 5월 8일이죠. Mother's Day입니다. 저희가 원래 계획을 했을 때는 Mother's Day 하면은 딸도 집에 오기 때문에 Mother's Day를 같이 축하해주고 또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했는데 조금 안타깝게 됐습니다. 하지만 제 아름다운 아내는 수업에 참석하죠. 네, 또 그동안 날씨가 상당히 좋았는데 내일 Mother's Day는 갑자기 추워져요. 해서 캠프파이어도 좀 할 거고요. 최대한 안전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Mother's Day 이틀 전부터 윈체스터는 너무 비가 많이 와서 flood warning이 이틀 동안 있었습니다. 해서 그날 저희 땅에 거의 다 왔는데 이런 일이 생겼죠.
그렇지. 일로 가면 되는 거야. 이게 다리야.
대박. 너무 문제 없는데?
예, 똑바로만 가면 돼.
너무 스무스하다.
아직까지 안 끝난 거야.
저 앞에 가서 어떨지 모르니까.
니게는 다 괜찮아. 내가 알아.
오, 멋있다.
근데 약간 왼쪽으로 더 가. 그렇지.
사람이 살아.
살아.
그래도 다행히 학생 중에 한 분이 사령부 SUV가 있었기 때문에 모든 짐을 글로 옮기고 새로운 adventure를 했죠. 네, 물 때문에 시간을 좀 뺏겼지만은 추웠기 때문에 텐트 안에서 저희 기초 수업을 했죠. 총기 안전, 올바로 다루기, 사격장 규칙 및 기초 방어 사격이었습니다. 네, 점심 후에는 22 구경 갖고 먼저 시작을 했죠. 군대에서 9mm는 쏴봤지만 22는 한 번도 안 쏴봤다고 했고 처음 같이 사격하는 거였기 때문에 안전하게 정확하게 사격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였죠.
Make it ready. Ready. Extend. Fire. 한 번 다시 back it. Fire. Retrieve. Extend. Fire. Retrieve. Extend. Fire. Retrieve. Extend. Fire. Retrieve. Extend. Fire. 또 나갔어?
총 다시 왔어? 오케이. Retrieve. Extend. Fire. Retrieve. Extend. Fire. Retrieve. 이번 게 제일 잘 맞았다. Extend. Fire. 오. Retrieve. Extend. Fire. Retrieve.
내 22구경으로 안전하고 정확하고 자신있게 쏠 수 있다고 확인됐을 때 9mm로 사격을 시작했죠.
Extend. Fire. Retrieve. Extend. Fire. Retrieve. Extend. Fire. Retrieve. Extend. Fire. Okay, make it safe. Magazine out. Actions close. Action 닫고. 액션 닫고. 그렇지. 그렇지. 닫고. 그다음에 이쪽에 대고 release.
대박.
Now we are safe. Ready position. Extend. Fire when you're ready. Retrieve. Extend. Fire when you're ready. Retrieve. Extend. Fire when you're ready. Retrieve. Extend. Fire when you're ready. 지금 magazine release 눌린 거야. 오케이. 네, 시작할게요. 일단 make it safe. 일단 뽑고 한번 그렇지. 한번 working 하고, 그렇지. 그다음에 열어놓고 방아쇠 한번 당겨봐. 그렇지. Now we are safe. Alright. Ready? Extend. Fire when you're ready. 오케이. 이쪽은 끝났고 extend. Fire when you're ready. Okay. Make it safe. Magazine out. 딱 당기고 이쪽에 close it all the way. 그다음에 뭐냐 여기다 놓고 방아쇠 한번 당기고 now you're safe. 이쪽도 앞에 놓고 방아쇠 한번 당기고 you're safe. Okay, now we're safe.
아, 이거는.
군대에서는 이렇게 1대1로 안 배웠고 그냥 단체로 배웠기 때문에 너무나 다르다고 했고, 또 실제 제가 보니까 아직까지 가르쳐 줄 게 꽤 많았죠.
하지만 상당히 빨리 배웠습니다. 네, 9mm 가지고 사격에 자신 있었을 때는 이제는 10야드에서 steel target 쏘기로 넘어갔죠. 하지만 이번에도 22 구경으로 먼저 시작했습니다. 네, 실제 제가 시간이 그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사격을 가리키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영상을 많이 못 찍었지만 제가 진짜 놀랐던 것은 남자들은 좀 자존심 때문에 좀 빨리 쏘고 했지만은 잘 못 쐈고 우리 여자분들은 천천히 쐈지만 정 가운데를 매번 맞췄습니다.
포지션이 약간 forward. 그렇지, 맞지? When you're ready, extend and fire. Five shots, fast as you can. Okay. Make it safe. 항상 magazine 한번 때려줘. 그렇지, 오케이. 자, 좋아. Okay. Whenever you're ready.
오케이.
와. 와. 장난 아닌데? 가운데 그 다섯 개 다 넣었는데? Extend and shoot when you're ready.
Nice.
오, 좋아, 좋아. 그다음에 make it safe.
해서 저는 계속 반복해서 얘기해줬죠. 첫 번째는 안전하게, 두 번째는 정확하게, 세 번째가 속도라고. 또 몇 번 하고 나서는 남자들도 잘하기 시작했죠. 근데 이제 10야드에서 안전하고 정확하게 쏠 수 있다는 것이 확신됐을 때 다음 단계는 draw and fire로 넘어갔죠.
이 총을 draw할 때 방법이 두 가지야. 하나는 요 손가락 세 개로 이 그립을 걸고 뽑으면서 이걸 집어넣고 나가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여기서 ready 했을 때 꽂고 뽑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나가. 나는 좋아하는 것이 이거야. 그 왜냐면은 이걸 했을 때 이 bevel tail에 딱 들어가잖아. 내가 했을 때 쏜 다음에 매거진 빼고 슬라이드 닫고 쏜 다음에는 이 safe. 그러면 그때 다시 holster 해도 되는 거야. 오케이? 처음 했을 때 많이 실수하는 것이 we call it fishing. 왜 낚시 이렇게 하잖아. 총을 뽑았을 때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아니면 이렇게 하든지. 그래서 총 끝에 고무줄 묶고 있다 생각하고 총을 뽑는 순간 여기서 clear 되자마자 그냥 딸려가는 거야.
네, 실제로 사격을 하기 전에 먼저 빈총으로 손가락을 안전하게 하는지 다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천천히 뽑고 앞으로 가서, 그렇지. 그러면 방아쇠 당긴다 하고 크게 당겨봐. 그 다음에 빼고 다시 집어넣고, 그렇지. 그 다음에 이 상태, 그렇지. 그 상태에서 그냥 해봐. 오케이. 다시 집어넣고. 지금 보면 약간의 fishing, 그러니까 뽑아서 이렇게 하거든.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뽑아서 그냥 똑바로 나가는 연습을 해야 돼. 오케이. Ready? Go! 오케이. 방아쇠 당기고 한발 빼고 집어넣고.
오케이. Ready? Go! 그렇지. 오케이.
되게 느리다.
어. 지금 보면 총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슬로우 모션에서.
네.
여기서 빼면 clear 되는 순간 forward. 빨간 dot 보이면 방아쇠 당기고 저 손가락 빼고 다시 집어넣고 ready?
빵!
손을 약간 더 내리고 그렇지. 그 상태에서 ready? Go! 오케이. 폼은 되게 좋아. Fire.
빵!
좋아. 집어넣고 오케이. You ready?
아니, ready. <laughs> Ready.
Go! 좋아. 집어넣고 오케이. 한 번 더 해볼까?
네.
You ready?
Ready.
총 항상 손, 총 옆에 와 있어야 돼. 그치, 거기 있어야 돼. Go! 좋아. Very good.
네, 상당히 날씨 추웠지만은 더 안전하고 빠르게 쏘기 위해서 잠바들을 벗었죠.
Stand by! Very good. 그러면 거기서 make it safe. Magazine 빼고 action close. It's okay, it's okay. Action close. Pull the trigger. Holster. 그리고 이거 집으면 돼. 3.96 seconds. That's good. 아주 잘하고 있어.
That's good.
Shooter ready? Stand. 지금 여기 약간 내려. 요 정도. Stand by. Very good. Make it safe. Holster. 오케이, 좋아. 우리 이제 두 번 더 해볼게. 마지막 거는 was 3.47. So you're getting better. Shooter ready? Stand by. Very good. Make it safe. Holster. 2.88.
Oh, wow!
Oh, under 3 seconds.
Good job!
Really. Stand by. Good. Make it safe. 2.3.
Oh, wow!
빨랐다. 거의 2초 이기고 있어요. Stand by. Woo. Make it safe. Holster. 2.14.
Oh, wow.
Almost 2 seconds. Shooter ready?
Ready.
Stand by.
Make it safe. Magazine 빼고
당기고.
한 번 당겨야 되지. 그렇지. 당기고 이게 왜 오픈이 안 됐지? 오케이. 그다음에 방아쇠 당기고 holster. 2.39. Very good. Stand by. Make it safe. 제가 왜 계속 저러지? 오케이. 한번 working하고 방아쇠 당기고. 이게 지금 사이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손이 위로 안 올라가면 사이클이 좀 약해져서 그래. 만약에 이 총이 지금 한 발 이상 있었잖아. 다음 샷 안 나가. Shooter ready?
Ready.
Stand by. 그렇지. 지금은 잘 되잖아. Make it safe.
그러면은
땡겨서 놓든지 아니면 요거 눌리든지. 오케이. 그다음에 방아쇠. Holster. 오케이. Those 2.87 seconds. 한 번 더 하자. Stand by. 뭐 좋은데. 한 번 땡기고.
늦은 것 같아요.
방아쇠 당기고. Holster. 오케이. So 2.44. You're getting better.
여자분들이 훨씬 더 정확했죠. 또 사격에 자신감 생기니까 속도도 더 빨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제가 학생들이 안전하고 정확하게 쏠 수 있다는 것이 확인됐을 때 double tap을 하자고 했죠. 네, 당연히 제가 먼저 demonstration 했고요.
Stand by. Make it safe. 지금 보면 두 발 쏘는데 2.17 seconds.
오, wow.
그리고 split of 0.38. 두 발 사이가 0.3초 차이라는 거야, split이.
우와.
오케이.
네, 남자분들 사격한 걸 제가 영상은 못 찍었지만 빨리 쏠려고 하다 보니까 두 번째는 매번 놓쳤습니다. 해서 속도를 확 줄이게 하니까 성공적으로 double tapping을 했죠. 네, 여자분들 속도는 좀 더 느렸지만은 정확하게 맞추기 시작하니까 사격에 자신감이 생겼고 속도가 상당히 빨라짐으로 나중에 남자들보다 더 정확하고 더 빨랐습니다.
Stand by. Make it safe. Magazine 뒤쪽에 넣고 항상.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2.39 seconds.
더 빨라졌어.
진짜 빨랐다. 그리고 지금 first shot이 1.81 first shot.
오.
네, 다 끝나고 나서 너무 재밌었다고 했고요. 또 실제 군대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걸 했고 self defense 때문에 왔지만은 지금은 너무나 재밌다고 합니다. 해서 끝날 때쯤은 뭐 CCW permit 얘기하고 앞으로 총도 사겠다고 얘기하면서 앞으로 더 사격하고 싶다고 해서 당연하다고 얘기했죠.
네, MJ가 그날 아주 진짜 예쁜 꽃을 직접 만들어줬고요. 이것은 조셉과 저희 새아기 유나가 보내준 거고, 우리 딸 레이첼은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커피를 3개월치 거를 시켜줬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아내를 대신해서 정말 다들 고마워. 사랑한다.
네, 오늘은 정말 따뜻하고 밝고 아름다운 날이죠. 하루 차이 이렇게 큰 차이가 납니다.
네, 5월 14일 반가격 이벤트 수업은 아직 자리가 좀 남았습니다. 그날 시간이 되시면 신청해 주세요. 네, 항상 안전하고 행복하세요. See you later.
네, self defense나 실전 방어 사격을 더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서 재생 목록으로 가셔서 여기 보시면 Defense Academy라고 있죠. 여기서 모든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은 쭉 올라와 있습니다. 또 제가 앞으로도 계속 올리겠습니다. 네, 또 제 수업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제 홈페이지 realdefenseacademy.net으로 오셔서 쭉 보시고 수업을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